여기 수면 미쳤다. 탱커 많으면 신파자가 좋죠. 신파자가 이게 너프를 연속으로 두 번 정도 먹은 후에 원거리 챔에 쓰기가 좀 애매해서 잘 안 가긴 해요. 거의 안 가. 차라리 정수약탈자로 세릴다를 그냥 노시나템으로 3코어로 바로 올려주는 그런 느낌 아니면 그냥 bottom 라인에서 킬 먹고 잘 성장해서 몰락이랑 세릴다로 패는 느낌. 근데 요새 그래도 완전 퓨어 탱커는 많이 안 나오고 그나마 bruiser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 그냥 3일체가 효율이 좀 더 그냥 괜찮아요. 3일체가 맞는 것 같긴 한데 포텐 터지기까지가 너무 느려. 그 전에 게임이 터져버리면 살짝 힘 못쓰고 파밍하다 끝나는 느낌이긴 하거든요.
임무를 수락하지. 잠깐, 어디 가는 거라고?
스타면 같이 녹여줘야 돼서 집공. 혹시 이제는 어떤 서폿이랑 잘 맞나요? 저는 그건 솔직히 카르마가 제일 정배고요. 그 다음에 마오카이, 레오나, 바드, 노틸 등등 다 잘 맞긴 해. 서폿 많이는 안 타는 챔프긴 해요. 소라카도 잘 맞고 옛날에 탈리아 서폿 유행했을 땐 탈리아랑 겁나 잘 맞았는데.
쓸만하네.
이거 트타 물긴 해야 돼요. 어쨌든 서폿 무는 것보다. 앨리스 뭔가 이렙갱 개삐리 아니냐? 그냥 와드 써야겠다. 요새 이렙갱이 유행이라서. 시야 보여줘도 일로 오네?
누가 최고인지 궁금해? 그건 바로 이
뭐지? 패시브 유지하면서 라인 반반 유지할게요.
감탄이나 해.
막타로 Q 쏘고 패시브를 막타로 유지하면서 라인을 유지해주는 거야. 그래야 킬각이 나와요. 봐봐요. 지금 패시브 유지했죠?
위험해 보이는데? 네?
레오나야 들어가. 각이 안 나왔나 보네. 까비. 이렇게 해야 그나마 이제 들어갈 각이 나올 수가 있는 거임. 너무 나이스하고. 앨리스 bottom. 아니 앨리스용 에바야. 에이? 대포 놓쳤다. <laughs> 몸으로 둘이서 막는 거 봐. <laughs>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CS가 왜 상대 선 3렙이라 들어온 거예요 이거. 침착하게 받아치면 돼. 들어와도 레오나라서 사실 받아치기가 좋아요. 그래서 뒤로 조금 안 뺀 거예요. 오히려 지속딜 넣으면 우리가 잡겠는데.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빨리 3렙 찍고 3렙 찍은 다음에 알리부터 잡았어요. 바로 컷. 그냥 스타를 잡기에는 Q 각이 안 열려 있었고
세상에 미쳐. 가만히 있어.
Q 없냐? 레오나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이걸 들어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미친 플레이 하는데요? 근데 이거 앨리스 오면 나 죽긴 하는데. 근데 이거 죽밀라거든요? 일부러 각 줄까? 아, 각 이거 오케이. 이러면 아, 앨리스 전멸. <laughs> 아, 앨리스 전멸은 예측 못했네 또. 근데 어쨌든 라인 무조건 박았어야 돼 이거. 죽밀라라 어차피 밀어야 되는 느낌. 어, 레오나 잠깐만. 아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레오나라 살았다. 인정? 야야야, 앨리스 왔어. 이건 빼야 돼요. 아마 레오나가 잘 들어간 거는 맞는데 정글 위치를 안 보고 들어가긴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앨리스가 겁나 잘했다 이거는. 상대 bottom이 무리하긴 했는데 바로 그냥 bottom 달려줬네. 진짜로 죽다가 밀다가 죽는 게, 그러니까 밀어넣고 죽는 게 나은 라인. 그냥 못 밀고 죽으면 진짜 개망하는 건데 밀어넣고 죽으면 괜찮아. 상대가 프리징 하면 따이는 것보다 더 손해보는 거라. 왜냐면 그게 경험치까지 잃는 거거든요. 돈 플러스. 이게 경험치가 지금 조금 중요해서, 특히 상체 경험치가 높다 보니까 레벨 맞추려면 계속 카밀이 나오네요. 요새 이즈 상대로 진짜 좋아. 카밀이 너무 까다로워요. 레오나요? 나 나이스! 트타 쫄았다. 너무 잘했는데 레오나? 트타가 지금 쫄보임. 앨리스 보시래. 앨리스 bottom만 오는 듯? 또 왔네? 레전드. 어차피 트타보다 제가 훨씬 잘 컸거든요. CS 20개 차이. 저 CS 겁나 잘 먹었음. CS 63개 대 87개. 지금 CS로 1kill 이상 차이에 돈을 내는 중. 이게 알리가 궁이 있어서. 오케이, 트타 전멸. 좋아요. 알리 궁 빠졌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CS가 많아서 애매하다 진입하기. 아, 이거 아까운데? 이렇게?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하니? 좀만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까비요. 계속 왜 혼자, 아니 레오나 계속 반복해. 혼자 들어가서 피를 깎아놔 지금 자기 피를. 이거 알리궁 잘 뺐는데? 잠깐만, 그거 잘했어 레오나야. 반복했지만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죽냐? 아, 제발. 그게 안 맞네. 아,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하, 너무 아쉬운데요. 승전보 터져가지고 트타가 안 죽었어. 아, 이게 씨. 아, 계속 아쉽네. 그냥 나 왔을 때 하면 되는데 계속 1대2로 물리니까 너무 뭔가 답답하다. 근데 잘 물린 거긴 했는데. 아, 알리가 잘하는 건가? 알리가 잘 받아치는 건가?
적이 미쳐 날뛰고
무조건 잡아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킬 뺏겼다. 방금 타워에 CS 너무 많이 녹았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와, 트타 무빙 안 치는 거 봐. 최대한 때린 건다. 최대한 때린 거야, 나는. 레오나 죽냐, 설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알리까지 잡았어요. 까비, 자꾸 먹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괜찮아. 이러면 캐리 가능. 아, 좋았다. 다행이다. 뒤로 빠진 다음에 궁 판단한 게 다행이다. 차라리. 600원 제압kill 달달한데요? 이게 키워먹는다는 느낌인가? Bottom 너무 안 풀려서 답답했는데 다행히. 트타 지금 깜짝 놀랐어. 이즈 세가지고. 이즈가 다 밀어내는 느낌. 보이시나요? 스킬을 다 맞추면 다 밀어낼 수 있음. 근데 내가 점멸 돌고 해야 될 듯? 무작정 트타를 물면 알리 때문에 딜링이 안 돼. 알리가 몸으로 막으면. 오히려 좋은데? 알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다 잡아. 아니 이걸 먹어? 샤코용 선 넘네? 어쨌든 나이스요.
파괴했습니다.
와줘서 고맙고 사실은. 앨리스 근데 진짜 <laughs> 앨리스 진짜 bottom 좋아한다. 쪽으로 합류해줄게요. 그래도 mid 붙어야겠다. mid 1타는 일단 지켜야 돼서. 레오나가 물려버렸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피하죠? 여기 수면 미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계속 계속 한타 때 내가 진짜 중요한 게 이거임. 앞비전을 했을 때 일어나는 효과들을 알아야 돼요. 앞비전을 했을 때 상대가 겁나 빨려 들어오거든. 도발 효과가 어떤 작용을 불러일으키는지 상대가 진짜 빨려드는 경우가 진짜 많아. 이즈리얼 앞비전에. 이즈의 싸가지 없는 앞비전? 근데 최고의 CC긴 해. 이즈리얼 앞비전은. 상대 광역 도발.
그지? 방금 알리 W 안 맞는 거리로 살짝 앞비전 후에 뒷무빙 잠깐 쳐줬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해야 돼. 앞비전 후에는 상대 스킬을 무빙으로 피하던지 거리 조절을 생각해야 돼서 보통은 바로 뒷무빙 치는 게 습관돼 있으면 편해요. 확실한 상황 아니면. 44,000! 좋았다잉.